아, 비켜요!
<laughs>
그 스폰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비켜요! 이히.
뭐해?
아, 뭐야, 우리 2등.
뭐해?
아, 진짜. 이게 다 장마가 죽어서 이게 판이 뒤집힌 거야.
우들.
네가 살아있었으면 쟤네가 쫄아서 더 못 들어왔어.
카베이라가 사이트 지켰으면 이겼어.
진짜 어이없어. IQ가 먼저 들어왔는데. 쫄긴 뭐가 쫄아. 쫄았던 건데, 불알. <laughs>
뭐 하는 짓이야 지금?
뭐야? 왜 그러는 거야?
<laughs>
일단 나 걸려?
<laughs> 바로 구석에 짱 박히는 거 봐. 닭! 밴딧이 아파. 힐을 해줘야겠어.
상처받았어. <laughs>
혹시 들어?
자, 승지형
가만히 있는데 또 맞았어.
아, 미안.
진짜 너무 불쌍하다. 승지형, 내가 대신 사과할게. 미안해.
네가 뭔데 사과를 해?
저거 저기 가장 나쁜 년이야 저거.
어쩌라고! 니가 제일 나빠.
저거 봐.
아, 막으려면 빨리 <laughs> 막아, 씨.
저거 봐, 저거 봐.
뭘 쳐보고 앉아있노. <laughs> 진짜.
<laughs> 노마 노 노 노.
오, 미친. 왜?
아니지. 아, 이름 뭐지? <laughs> 아니 아니, 정확히 내 밑줄 쌌는데?
아, 까비.
아.
한 발.
그 소음기 뭐야?
원래 카베이라는 조용한 암살자야.
아, 이거 나갔는데.
푸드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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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드덕. 라스트 써마.
왜 울고 있는 거야?
또.
왜 울고 있는 거야?
오, 거기 누워있다. 오.
나이스!
이거 돼, 이거 돼.
아, 나였으면 이거 승리 안 하고 interrogation 했어.
노.
어?
<laughs> 오.
오! 오!
오.
아!
<laughs>
오, 존나 무서웠어 방금.
아! 아. 요쪽.
어, 잠깐만요. <laughs> 야, 그래도 야, 이거 살짝이 좋네. 데미지 많이 나네 이거.
미쳤냐?
아니, 슈퍼 쇼티로 죽었어. 쐈어?
어.
야,
오렌지병인 김도환. <laughs>
뭐야? <laughs> 브릿지 뭐야?
아! 저 어떻게. <gasps> 아.
길 뺏어먹기!
이게 뭐야?
이제
이게 뭐야, 씨.
이게 뭐야?
이게 뭐?
아, 내 건데. 아, 아, 개웃기노, 진짜.
이게 뭐야?
이즈!
여기 먹어.
야하!
나이스.
아, 뭐야, 왜 히반 안 죽어?
뭐라 그랬냐 너?
내가 눕혀놨지.
냠. Delicioso.
방패 제대로.
<laughs>
오.
금리.
<laughs>
우.
<laughs>
아, 정말 양치 좀 해.
GTA 다운받는데 2 시간 50분 걸린대.
얼마 안 걸리네. 그 전에 난컴을 끌 거지만.
여기 뚫는데? 뭐야? 어, 어, 카메라! 카메라!
Interrogation!
<laughs> 야, 잘 따라한다.
에! 아, 마에스트로 누구야? <laughs> 안돼, 승지형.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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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협박한다.
승지형.
어, 협박한다.
승지형. 안돼. 승지형.
그쵸? 아.
<laughs> 야, 정말.
런, 런.
<laughs>
<laughs>
아니, 할 게 없어서 지들끼리 싸우고 있네, 씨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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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<laughs>
실화야? 오, 아주 잘해. 오, 너무 잘하는데? 승지형?
라스트 2층이네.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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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나이스! 와, 승지형 뭐야?
넌 그것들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부순 거야 임마.
왜 정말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.
마이캠 어딨어? 나, 야, 아까 있던 쪽에 두 명.
블래크 작업해야 된다고.
아!
아, 뭐지?
옛날에는 GTA 돈 주고 진행했잖아.
들어가!
어?